채널명이 뭐였지? I wanna retire 벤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어떤 주식 종목에 제가 투자를 했고 그리고 수익이 났고 왜 그 주식 종목에 투자를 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동영상을 올리자마자 지인분들이 전화가 오시고 문자를 주셨어요. 그렇게 수익이 많이 난지 몰랐다. 어떤 주식이냐 가르쳐달라. 왜 너만 투자했냐? 지금 더 올라갈 것 같냐? 더 떨어질 것 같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저는 경제 전문가가 아닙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서 투자하시거나 손해가 나서 저한테 책임을 전가하시면 안 됩니다. 투자는 본인의 몫입니다. 그럼 종목을 하나하나 들어가 볼까요? 왼쪽에 이 화면이 올라갈 건가 오른쪽에 올라갈 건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 하는 거를 잘 몰라서 어쨌거나 에이피티부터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제가 오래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번에 집페이를 정리하면서 어, 샀던 거거든요. 집머니죠. 어제 영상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제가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집머니입니다. 집머니는 이 년 전쯤에 저희 병원에서 아시는 분이 추천해 주셨어요. 그 회사에 일을 하셨고 집머니가 어떻게 성장할 거라는 거를 듣고 저는 그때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물건 살 일이 있을 때 집머니가 활용이 가능하면 집머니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에이피티가 아프터페이가 뜨면서 집머니는 모두 정리했습니다. 원래 일 등 기업만 가지고 있으려고 노력합니다. 두 번째로 비에이치피. 이것도 저는 잘 몰랐던 분야예요. 저는 항상 제가 피부로 느끼고 제 눈으로 보고 제 귀로 듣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고 투자를 하는데 비에이치피는 이것도 저희 병원에 코카콜라 전 회장님이 계세요. 그 회장님이 추천해 주셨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코로나가 터져서 조금 떨어졌을 때 그때 이것저것 추천해 주셨는데 비에이치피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고 구입을 하게 되었죠. 그 다음은 비알지 브레빌입니다. 저의 최애 주식이고 브레빌을 소유한 지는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브레빌 주식을 계속 모으고 제일 제 지분이 많은 이유는 이 회사는 물건을 너무 잘 만들어요. 저는 이 회사가 커피 머신만 만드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브레빌이 이것저것 정말 되게 많이 만들죠. 커피 머신만 있는 줄 알았는데 다른 것도 되게 잘 만들어요. 저희 집에도 브레빌 제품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 하우스로 이사 오면서 일부러 브레빌 제품을 더 산 것 같아요. 왜냐면 잘 만드니까. 다음은 씨비에이 은행주죠. 원래는 제가 사 대 은행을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웨스트팩 기억이 안 나네. 어쨌거나 네 개 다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현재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사게 되면서 홈 론을 조금 알아보니 굳이 은행주를 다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씨비에이는 이번에 오십팔 불, 오십구 불 이때 잠깐 들어갔다가 뭐 넣었다 뺐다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아이비비, 이건 ETF 종류 중에 하나인데 나중에 이티에프는 종합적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저랑 와이프랑 joint account가 있는데 거기에 이티에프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아직 동의를 못 얻어서 공개는 못하는 실정입니다. 엔에이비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무런 생각 없이 엔에이비에서 계좌를 오픈해서 엔에이비는 쭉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loss가 많이 났다가 다시 회복하는 중이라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밖에 안 됐습니다. 콴타스? 콴타스도 가지고 있은 지 되게 오래됐어요. 이것도 사, 오 년 됐나? 콴타스와 버진 항공도 나중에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웹젯. 웹젯도 이번에 산 건데요. 워런 버핏이 항공주를 다 팔 때 저는 항공주를 샀습니다. 웹젯과 플라이센터를 고민하던 중에 웹젯을 산 이유는 플라이센터는 지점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 사람들은 렌트비를 내야 되니까 한동안은 오픈을 안 할 거고 여행을 안 갈 거예요. 하지만 웹젯은 웹젯도 똑같은가? 어쨌거나 웹젯이 더 끌려서 웹젯을 샀습니다. 더블유이에스, 웨스트파머죠? 웨스트파머는 여러 가지 회사들을 가지고 있는 큰 아빠 회사예요. 제가 최애하는 Kmart, Bunnings, 타겟, 아 타겟은 아니고 어쨌거나 버닝스는 제가 하우스로 이사 오면서 가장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곳입니다. 저는 제가 실제로 쓰고 제가 눈으로 보고 제가 느끼는 종목에 투자하는 편이에요. 집머니도 제가 직접 썼던 거고요. 씨비에이, 엔에이비 제가 다 사용했던 은행들입니다. 지금은 수익률이 이십삼 퍼센트지만 코로나 전에 이게 되게 높았어요. K마트는 사랑입니다. 저희가 다섯 달쯤에 이사를 왔거든요. 근데 거의 모든 제품이 K마트에서 싸게 주고 산 제품들이에요. 이쁜 것들도 많고 제품도 튼튼한 것 같고 뭐니 뭐니 해도 싸니까 산 거겠죠. 그리고 하우스로 이사 오다 보니까 maintenance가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 버닝스를 가야 되는데 인터넷으로 보고 살 수 없겠더라고요. 제가 직접 가서 눈으로 보고 어떤 제품이 우리 집에 맞는지. 버닝스도 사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고 또 왜 이 종목을 샀는지 대충 말씀드렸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잔디를 깎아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는 주식 종목 말고 부동산 또는 돈 잘 모으는 방법 등을 공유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Bye.